레벨 6. 상대방이 들어오면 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버텨야 돼. 6. 6까지만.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조졌다. 6.
필요한 사람만 지켜.
일단 이 친구가 결인데 결이가 뼈한패인가? 뼈한패네요. 풀렸을 때쯤에 타, 타, 추, 타. 오케이. 나쁘지 않은 딜교였습니다.
차가운 강철과 목표물.
이거 이렐리아가 선 2레벨이죠. 그러면은 이거 뒤로 좀 빼야 되거든요? 그쵸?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
이게 착취 아칼리가 라인전이 일단은 제발요 형님. 이렐리아 잘하는 애들은 무서운 것 같아.
난 합리적이야. 그 편은 모두.
약간 이 스킬을 예측할 수가 없어. 아칼리 잘하는 사람도 무섭거든. <laughs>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후후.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와, 다행이다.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어? 이건 도라인데? 우와! 이거 저기서 살아? 우와.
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 먹었을걸.
잠깐만. 야, 이거 신경전인데, 이거? 그치. 이렐이랑 아칼리가 진짜 잘 쓰면 좋아. 야스오하고. 이게 완전 3대장이지, 3대장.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우리 팀 과학이 시작됐는데? 이렐이 너무 적극적인 플레이야. 당황스럽게.
결과적으로
이렐이 핑와를 설치를 했나? 킨드가 정글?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
레벨 6대 점화 들어와서 한번 잡을 수 있긴 했는데, 와, 이거 진짜 적극적인 플레이야.
차가운 강철과 목표물.
잘해 씨. 이거 이러면 랩차 때문에 이제 딜교가 불가능해.
그림자의 광인의 어머니지만 일반 어머니와는 달라.
이러면은 청원까지 뻐기는 수밖에. 레벨 6. 상대방이 들어오면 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버텨야 돼. 6. 6까지만.
난 이런 상황이 좋았는데 적들이.
조졌다. 6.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렐리아 좀 치는데? 원래 이렐리아랑 라인전 했을 때 이렇게 약간 좀 빡세지 않았거든?
내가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
좀 치는데.
시간은
오, 쉣.
적 더블 킬. 적을
그러게 우리 야스오 5데스네. 쥐도 새도 모르게 공부하고 있네.
난 혼자 다녀.
큰일 났는데?
그 편이 모두에게 나을걸?
템이 전혀 가망이 없어 보이는데? 어떡하지? 여러분들 알고 계셨습니까, 여러분들?
좋아. 이건
딴딴딴 따라탄탄탄탄
가자. 나루가 아니라면
딴딴딴 따라탄탄탄. 내가 야스오처럼 6대 싸면 볼만할 것 같다고?
날 막겠다고?
에이, 그래도 어?
뭐 용기는 가상하네.
그 정도는 안 하지. 아무리 죽더라도 한 2에서 3대 하면은 난 존버하지. 포탑 웬만하면 포탑 다이브 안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포탑이 요즘 세져가지고 많이 다이브 하는 게 힘들어졌어.
이제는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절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개화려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다. 2 오케이, 피해주고.
금방 끝내주지.
총검 천천히.
도저히 막을 수 없어.
그 와중에 야스오 쥐도 새도 모르게 7death를 박아버렸네.
정복이라도 해봐.
너무 미친 짓 아니냐 친구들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맹세나 주인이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잡아야 되는데. 이제 Q가! 게임이 되게 애매하네. 뭘.
이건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탑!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살아!
겉모습이 위협적이면 실력도 위협적인 거지. 난 혼자야.
우리 과학이 지금 보면은 과학이 너무 발전이 되어 있어.
이런 실력으로 나한테 덤비는 거야?
어? 여기다 공수기 좀 아까운데?
바보가 아니라면 그런
망했다.
나 뭐 은근히 가슴이
잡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심판대 앞에서 균형이 무슨 소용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와, 이 오빠 진짜 힘들다, 이 오빠. 야, 우리 팀 씨. 야, 너무 과학이잖아.
넌 제일 끝인
아, 이거 어떻게 해줘야 되지?
지금 단 하나, 적을 살려보내지 않는 내 인생 주인은 바로
이들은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짜잔! 잠깐만, 뭐야. 에코 왜 있어? 게임 끝난 거 아니었어?
규칙이 없는 이상
쌈파로 비벼주고.
아군
아, 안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칼리 지금 무적이라서 거의 안 죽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겼다! 20kill이다! 와! 제제! 자, 여러분들 유튜브 맛나는꼬꼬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